뭐 사실 금리를 우리가 예측하는 것도 정말 힘들었는데 전쟁이라는 변수는 사실 우리가 또 평화의 시대에 살다 보니까 예측하기는 더 힘들었던 것 같고 이 상황이 이 정도까지 올 줄은 솔직히 몰랐던 건데 예.
이렇게 얘기를 해드릴게요. 딱 안 던지게 만들 수 있어요. 제가 지금.
어떻게요?
여태까지 지난 40년 동안에 geopolitical risk가 이 정도까지 올라간 타이밍 위험도, 지정학적 위험도가 지금 거의 막 피크를 쳤어요.
네. 네. 지정학적 위험이. 네. 예. 예, 예. 그쵸.
제가 갖고 있는 차트를 보여드릴게요. 제가 이건 저 페이스북에 올렸는데,
예전에 그 전쟁에서 회복되는 기간 그거 말씀하신 건가요?
아니요.
뭐라도 한번 맞춰보려고 했는데 틀렸네.
요거를 확대해서 보시면, 한번 <laughs> 아니면 볼 수 없나?
예? 너무 어려운 과제를 내주시는 거 아닙니까? 아, 주세요.
<laughs> 예.
제가 한번. 어차피 또 그 널찍한 핸드폰을 쓰고 계시니까 아, 이것도 인간 줌 갑니다.
여기 보시면, <laughs>
야, 이거 최첨단이에요, 최첨단.
자, 확 확 올라간 게 네 번 있죠, 저게.
이게 뭐예요?
이게 지정학적 리스크입니다.
지금이 맨 오른쪽.
예, 맨 오른쪽. 과거 세 번, 네 번 중에서 거의 가장 높은 측에 들죠. 예, 다시 돌려주시면, 자, 이때 던지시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아, 이게 최첨단 시스템으로 저희가 또 이게
이때 던지시면 간단하게 이런 거예요.
예.
가장 높았던 때가 소련이 망했을 때, 망하기 바로 전.
예, 예.
예.
소련이 이제 분열했을 때, 예.
예. 자, 그리고 나서 장이 어떻게 됐죠? 엄청나게 올랐어요. 그 다음에 9.11 사태 터졌을 때.
네네네.
그게 이제 가장 높았어요.
예, 예.
지금 여태까지 지정학적 리스크로 보면.
아, 네네네.
9.11 사태 빵 터진 날이
그때 전전모 하한가.
그게 바닥이었죠.
예. 네네네. 되게 또 빠르게 또 회복이 됐으니까.
그리고 엄청 올랐죠. 예, 물론 그리고 나서 또 이제 경기 침체가 왔으니까 빠졌지만 그래도 거의 우리나라 기억나시는지 모르겠지만 9.11 사태 터지고 나서
네. 예, 예.
미국이 금리를 내리고 그러면서 500에서 400 몇십에서 960까지 6개월 만에 올라갑니다.
예. 치고 올라왔던, 네.
예, 예. 물론 그리고 나서 또 빠졌지만.
네.
하지만 또 그 다음에 언제냐?
아, 네네네.
이라크전. 이라크전 터졌을 때 우리 그때 저기 차트를 지난주 제가 안 왔구나. 보시면 이라크전이 터지고 나서 예, 예.
하도 방송을 많이 하셔가지고 딴 데랑 헷갈리시는 거예요, 지금.
네, <laughs> 알겠어. 아니, 지난주에 안 왔죠. 2주에 한 번씩 왔었으니까요.
네.
예. 그러니까 지난주에 안 왔으니까.
네.
예. 지금 현재가 유크레인이에요.
네네네.
자, 그러면 무슨 얘기냐면 40년 동안에 아까 우리가 10번을 미스해야 하면은 큰일 난다고 얘기했잖아요.
예.
예.
열흘.
열흘. 예, 열흘 놓치면 안 되는데 지금 그 열흘 중에 아주 큰 한 번이 조만간 올 수 있는 거죠.
예, 열흘을 놓치면 안 된다. 네네네. 확률상으로.
확률상으로. 이게 지금 40년에 4번 있었던 지정학적 리스크란 말이죠.
아.
40년에 4번이에요.
네네네.
예.
그러니까 지금 현재 시점에서 이렇게 지정학적 리스크가 높이 올라갔는데 여기다 대놓고 판다.
음. 음.
예. 그건 아니라는 거죠.
음. 좋습니다. 그래서 사실 언제 오를지 알 수 없기 때문에 fully invest 하고 있는 거고, 예, 그 바보 같다는 뜻의 fully 아닙니다. 예, 항상.
풀.
<laughs> 예, 제가 발음이 후져가지고요.
예. 아이, 왜 그러세요?
그래서 항상 투자를 하고 있어야 된다라는 거고, 그게 또 그 멘탈 나가는 건 그거잖아요.
또.
손절했는데 반등 세게 나가서 날아가 버릴 때. 아마 그거 2020년 3월에 많이들 경험하셨을 거예요. 그래서 이 전쟁이 빨리 끝나길 바라야 되는 거고, 뭐 예측은 분명히 안 됩니다만 또 어느 날 갑자기 오늘 맞다, 그 특정 지역에서 또 휴전 그래서 이제 민간인들의 어떤 좀 피난 길은 좀 열어주겠다 이런 이야기까지는 나온 걸로 저도 이제 직전까지 보고 들어왔는데, 전면 휴전이라든지 좀 협상이 잘 되길 바라겠고, 예, 그 전까지는 뭐 시장은 계속 흔들릴 테고, 또 많이 올라갔던 원자재들이 예,
빨리 끝났으면 좋겠고. 뭐 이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아, 러시아가 얼마나 버티느냐, 금융 제재 때문에.
네.
뭐 그 부분이 가장 힘든 부분이다.
근데 그거를 저도 한번 예측하는 게 어떤 의미가 있을까 생각을 해봤는데, 사실 역사적으로도 러시아는 모라토리엄 선언한 적도 있고, 뭐 배째라 들어 누울 수 있는 나라고 한두 번, 러시아가 더 많았나요?
네. 네 번이 있었죠. 이거 네 번째잖아요.
아르헨티나가 더 많았나요? <laughs> 거의 뭐 삐까삐까 이렇게 하고 있는데, 근데 이렇게 보면은
네. 그러니까 러시아 투자는 하면 안 되고.
아, 그렇죠, 그렇죠. 거긴 뭐 이미 다 휴지 조각 됐다고 하고, 그래서 자국 내에서만 어떻게 또 오랫동안 또 버틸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저는 또 생각도 하고 있는데,
네, 그건 당연히. 그러면서 엄청난 변화가 지금 올 겁니다. 더 빨라지겠죠. 여러 가지 이제 현상들이.
뭐,
이번에 지금 인터넷이 어떤 역할을 했고, 그다음에 이게 석유 가격이 올라간 거에 대한 얼마나 피해를 받고, 그다음에 독재자 국가에서의 미치는 영향이 얼마나 중요한 건지를 받고,
음, 맞습니다.
그렇다면 저는 미국의 전기차로의 전환, 그다음에 유럽의 신재생 에너지로의 전환, 그다음에 4차 산업혁명의 속도, 이런 것들이 굉장히 더 빨라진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음, 음,
여기에 네, 뭐 물론 그 캐시우드가 많이 힘들 겁니다. 뭐 저보다 더 힘들겠죠, 사실.
음, 음, 음.
근데 그분이 오늘 또 CNBC와 인터뷰를 했더라고요. 예.
네네네.
예, 앞으로 5년으로 계산하면 정말 놀랄만한 수익을 올릴 수 있을 것이다.
예.
뭐 이렇게 또 뭐 대담하게 얘기를 했는데 지켜보시죠.
네. 네.
아이고, 아무튼 그 우크라이나 관련된 소식들은 또 거의 뭐 이제 21세기 2022년 들어서는 종군 기자가 필요 없을 정도로 그쪽에 뭐 트위터라든지 각종 SNS 통해서 또 영상들이 바로바로 올라와갖고 그쪽 상황을 또 우리가 많이 알 수 있는 것 같고, 그래서 계속 체크를 해보겠고요.
네. 네.
그래서 유동원 본부장님 이야기도 어떻게 보면 좀 듣고 나면은 좀 많이 명쾌해집니다. 그래서 아까보다는 좀 목소리가 커지신 것 같고요.
<laughs>
<laughs> 저만 그렇게 느낀 건 아닐 거예요.
아니.
여러분, 앞부분하고 볼륨을 한번 비교해 보십시오.
<laughs>
오늘 또 어디 다른 방송 가세요?
아니, 아니, 아니.
예. 오늘 저희 오시기 전에도 또 이렇게 혼잣말로 아, 진짜 가기 싫다 이러신 거 아니죠?
아니요, 오늘은 그거 아니었어요. 오늘은 제발 손을 잡아드려야 된다. 오늘 같은 날은.
아, 맞습니다. 뭐 지금 손절해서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예.
다만 어떤 곳에 어떤 자산에 투자하고 있느냐에 따라서 또 사람들의 수익률도 많이 달라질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예, 그렇죠. 뭐 제일 욕을 많이 먹는 때가 또 다시 왔죠. 제가 예, 현 시점에서. 그렇지만 예, 예, 그럴 때마다 저는 더 잡아드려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요즘 뭐 예.
네.
맞습니다. 또 이제 길게 봐야 하는 거기 때문에.